화성시는 장비 위주의 친환경 종합제설 대책을 수립하고 제설장비 백오십이 대를 추가 구입해 이십육 일 동탄 복합문화센터에서 친환경 제설장비 시연회를 열었습니다. 채인석 화성시장은 이번 시연회에서 화성의 장점이자 단점은 이동거리가 길고 주요 산업시설이 밀집해 있는 것이라며 폭설이 올 경우 중국산 염화칼슘을 뿌리면 인건비 등 일 년에 사, 오억 원의 비용이 발생되며 대형차들로 인한 도로의 퇴로 현상 및 여름철 장마에 의한 도로 보수공사, 가로수 나무 교체 등 많은 추가 피해가 생긴다고 전했습니다. 또 시민들의 출퇴근 및 등하교 시 보행자 도로에 쌓인 눈 때문에 잦은 피해가 있어 도로와 보행자 도로에 대해 시는 친환경 도로 제설 작업을 실시해 예산 및 추가 피해를 방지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채 시장은 이어 시민들은 내 집, 내 점포 앞, 마을 진입로 및 골목길에 내린 눈을 자발적으로 참여해 제설에 적극 동참해 주기를 당부했습니다.